내가 근력이 십이고 기량이 칠이라 찰 수가 없네. 근데 지성하고 신앙 삼십 올려주면은 참 좋은 건데. 이제 어디 가야 돼요? 진홍생물. 저런 거 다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오! 뭐 어디 가야 돼요? 그 최종 보스를 만나려면? 인간 조각상 thank you very 감사. 트레잉 트리 잠깐만. 어, 하다 이게 뭐가 이렇게 많, 많은지 모르겠어. 나상드라? 나상드라는 이제 그거예요? 최종 보스 전에 잡는 애예요? 트라이 왕도 트레이드 두 번째? 첫 번째. 나 이제 길을 몰라서 이거 어저께 이게 아시는 분이 한 번도 안 들어와가지고 엊그저께 혼자서 공략 찾아보면서 막 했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니까 너무 더디더라고. 어, 아, 여기 거기구나. 여긴가? 여긴가요? 왕의 증거. 자, 가자. 아, 얘 이제 빨리 열어봐. 어, 얘 여기 있네. 자, 생명의 반지로 갈아 끼고.
어? 얘 벗었어, 후드를.
My journey is already complete. My name is Shanalotte. The dragon gave me this name. For I was born, I was born of dragons, contrived by men, by ones who would cozen fate herself, but they failed.
사람이 만든 용의 아이?
I did not come. Fate would not be best. If you proceed, Nashandra will come after, knowing that you will take the throne and link. She covets the first flame, and put Nashandra.
나상드라를 제압하래요. 갈망의 왕자. 갈망의 왕자. 뭐 잡몹은 없군요. 갈 때까지 잡몹 없었으면 좋겠다. 나 지금 어 지금 거시기가 아닌데, 그 거시기가 뭐냐면 그 거시기 할 거시기인데, 아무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야, 어 이게 왕 세팅이 아닌데, 얘 얘한테도 한 방에 죽겠죠? 얘한테도 한 방에 죽을 것 같아. 어, 이건 뭐야? 소환이다. 벵갈에 뭐 두 개나 있네? 얼마나 어려운 거야? 벵갈의 머리, 우고의 바노트. 자, 일단 소울 대검으로. 얘인가? 어, 아니, 아니잖아 얘가. 넌 뭐야 임마. 야, 쟤네들을 공격해. 그렇지! 공격해! 아니, 나만 공격하지 말고. 짜라다라단단단. 야, 좀 맞아봐. 왜 하나도 안 맞아? 야, 좀 많이 좀 맞아. 아니, 그렇게 대충 맞는 거 같냐 쟤네들. 야, 애들이 안 되겠는데? 대충 맞는데? 아니, 야, 쟤 방패로 막잖아. 방패로 막으면 안 되는데? 어, 쟤, 야, 그 겁나게 맞는다, 두 명이. 얘 왕이 두 명이라. 오! 오, 한 방에 안 죽는다. 한 방에 안 죽어요. 한 방에 안 죽어. 한 방에 안 죽으면 됐어요. 죽어, 임마. 어, 한 명이 죽었어. 오! 아이고.
예, 아, 너무 방심하고 있다가 그냥 멀리서 그냥 마법만 써대고 방심하고 방심하고 있다가 죽었네. 다시는 이런 일이 없, 어, 잠깐만, 뭐 반지가 하나 생겼는데? 이거 뭐지? 오래된 사자의 짜자잔 짠. 아, 이거 할 때마다 이거 열어야 돼? 한번 열면은 계속 열게끔 해주지. 반지를 계속 차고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아, 아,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memorize 좀 다시 하자. 저렇게 앞에 누가 있으면 memorize를 좀 다시 하죠. 저럴 거면. 어, 소울 화살 없애버리고요. 자, 화염 폭풍으로 가죠. 앞에 누가 있는데 뭐. 어, 경류도 가고요. 이거는 됐고. 자, 어, 화염 폭풍으로 가죠. 이게 데미지가 이게 대박이거든. 이게 누가 앞에서 몸빵만 해주고 있으면 이게 데미지가 대박이에요. 한 대 맞으면 그냥 횡천행이야. 어, 이펙트 멋있고. 야, 이게 소, 다크 소울 이런 식으로 디앤디, 어, 룰, 이게 나왔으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할 수 있게끔. 마법사. 아니, 뭐, 마법사가 뭐가. 이게 디앤디 그 룰을 좋아하는데, 던전 앤 드래곤 형식으로 만든. 그래서 내가 발더스 게이트나 뭐 네, 네버윈터 나이츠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죠. 이게 너무 영창 시간이 길긴 한데. 그러니까 누가 이거, 이거 해줘야죠. 몸빵. 일단 화염폭풍을 첫 타자로 쓰면 안 될 것 같아. 일단 나를 타겟팅하기 때문에, 어, 일단 소울 볼트로 가죠. 일단. 일단 one shot 때리고. 야, 저 에너지 얘네 별로 안 되네. 그러고 보니까. 어이구, 뭐야. 연방으로 때리잖아. 그래도 한 방에 안 죽는 게 어디야. 한 방에 안 죽는 게 어디야.
왜 안 맞아? 아예 안 맞잖아. 야, 아니 좀, 야, 좀 맞아봐. 아따, 쓰기 힘들다. 아이고! 볼트로 가야겠다. 자, 그냥 볼트로 그냥 쉽게 쉽게 가죠. 여러 마법 쓰려고 하지 말고. 저렇게 에너지 잘 다는 애들은 볼트로 죽이는 게 낫지. 오! 너 뭐야 임마. 감시자, 수호자. 이제 니상드라가 나올 차례인가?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
Brave undead, you have proven yourself to me.
언데드. 어우, 꿀렁꿀렁 거리는데? 얘한테도 한 방에 죽겠죠? 나시, 사신 비슷하게 생겼네?
Now, be one with the dark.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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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좋아요. 오, 하나, 하나 죽었어요. 나머지 하나도 죽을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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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반피라도 까야 돼. 오, 조심조심. 어, 소울 볼트가 필요한데? 진짜 안 맞아, 이거?
소창 맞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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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주받았대. 에너지, 에너지. 오!